그게 뭐야?
그게 뭐예요? 라이어 게임?
라이어 게임 있잖아요.
거짓말 치는 거야?
자, 가볼게요.
네.
이거는 손으로 뜯어 먹어야 제맛이죠.
이걸 굉장히 좋아해요. 좀 자주
어,
음,
먹으러 가는.
저는 이 음식을 안 좋아해요.
너무요?
이거를 젓가락으로 먹어요.
아, 예?
너무?
아, 죄송합니다. 뭐 그만할까요?
이거를 젓가락으로 먹어!
왜요? 아, 그럴 수 있죠, 언니.
그니까.
아, 뭐 그럴 수 있다. 한 바퀴 더 돌아볼까요?
그래, 그래, 그래.
은비 언니랑 먹으러 갔다가 언니가 반에 남겨서 제가 한 입 더 먹었어요.
반도 아니죠. 저 한 입 먹고 다 남겼어요.
맞아, 맞아. 언니 거의 한 입 먹고 남겼어.
그쵸.
허브 뿌려져 있, 뿌려서 먹는 것도 맛있더라고요.
음. 딱 이름만 봤을 땐 딱 두 가지가 들어가죠.
응.
이거는 소스에 따라 호불호가 갈려요.
야, 야, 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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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야.
얘야, 와, 얘야.
왜요?
야, 맞아, 얘 맞아. 하나, 둘, 셋, 너.
맞죠?
네.
아, 양갈비를 누가 젓가락으로 먹어요?
양갈비를, 양갈비를 왜 젓가락으로 먹어요?
야, 젓가락으로 먹지 말라고.
아, 아니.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런 게
다,
아, 한 번 더.
있구나.
야, 다른 주제로, 다른 주제로.
하나.
야, 다.
이번에 혜원이부터 갈게요.
이거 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잘 모르겠어가지고. 네, 저는 잘 모르겠네요.
보면 이거 보자마자 웃음이 나오는데요.
음.
이거, 이것도 생소해요.
생각이 없네, 지금.
어, 얘 이상한데?
<laughs> 이상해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뭘 그렇게 생각해요?
그 주인이 있잖아요. 네. 주인이 있어요.
아, 네.
음.
그럼 너는요?
뒤에 세 글자는 알아요.
뭔데요?
아니, 여러분 봤잖아요. 엄청, 엄청 긴 단어잖아요.
어, 뭐지? 누구지? 다, 한 바퀴 더, 한 바퀴 더.
한 바퀴 다.
얘 아니야, 얘 아니야.
저희 집에 키우고 있는 거랑 비슷하가, 비슷한 것 같아요.
귀엽죠?
아, 네.
발음이 잘 안 돼요.
아,
어.
누구야?
저는 이렇게 긴, 이름이 긴 동물을 오늘 처음 봤어요.
하나, 둘, 셋. 저요? <laughs> 저라고요?
응.
아, 민주 같기도 하고.
아, 이 사람이네.
어.
아니야.
언니죠?
슈뢰딩거의 고양이.
어, 어, 뭐야, 이 사람이네.
나 싫어.
<laughs>
아, 뭐야, 왜 이거 뭐야?
채원이부터 할까요?
좋아요. 저는 여기 가본 적이 있어요.
어, 네.
저도 어릴 때 많이 가봤어요.
음.
옛날에 가본 것 같아요.
음. 전 여기 좋아했어요. 여기 가면, 여기 가면 좋아했어요.
<laughs> 말도 안 되는 거.
야, 세 바퀴 돌아야겠는데?
아니, 말도 안 되는 거 하네요.
이거를 나쁘지 않게 해요.
저 옛날에 이게 수행평가였어요.
저는 잘 못했던 것 같아요.
초등학교 때. 초등학교 숙제로
숙제요?
아, 이 언니 뭐지?
예. 네, 그래서요.
갔던 기억이 있네요.
아, 여러분, 잠깐만.
자, 하나 정해볼까요?
아니, 잠깐만요.
아니, 딱 봐도 이 언니잖아.
아, 딱 봐. 자, 하나, 둘, 셋. 야, 내가 일부러 은비 언니 떠보려고 이 피구인 척 한 거야.
아니, 근데 나는 첫 마디부터 아, 은비 언니네 이랬어.
아, 아, 이런 게임이야?
바보야?
나 이제 이해했어.
아, 뭐야?
아, 아, 게임이 어렵.
바보야?